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신레전드 이성대전쟁 신레전드 이성. 아, 좋아요. 여기는 약간, 아, 그렇죠. 쉬어가는 챕터인 것 같다. 여기는 쉬어가는 챕터인 것 같다. 이거 뭐 엘리멘탈 3대장, 그렇지. 이렇게 나와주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이걸로 바로 가도 되겠다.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일성 깨는 덱으로 그대로 그대로 이성으로 정복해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다. 보물도 다 모았고, 특별히 어려운 것이 없다. 백. 뭐야. 그래도 좀 세네. 오호, 그래도 좀 세네. 워프까지. 잠깐만, 이건 내가 예상한 게 아닌데. 제발 잡아 말아라. GG. 실화냐? <laughs> 실화냐 이거? 네네, 그렇구요. 아, 이거를 복사해서, 네, 짭대 붙여놓고요. 네, 귀찮아서. 그 다음에 울트라 슈퍼레어, 울트라 슈퍼레어, 우리 쿠니오건 다지볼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그렇게 배율 먹였다냐. 이제는 얘기가 달라질 거야. 왜냐면 나는 나치볼브 때문에 저기 돼 있거든. 돈이 빨리 모이거든. 더러운 녀석아. 더러운 멍멍이 녀석아. 메라란이 곧 나온다, 이 더러운 녀석아. 5, 6, 7, go. 끝. 게임 끝. 와, 좋아요. 원컴. 워프? 웃기지 마. 얼마면 돼? 얼마? 아, 재채기가 안 나왔어요. 아, 개찝찝해. 아, 아직도 감기가 다 낫지 않아서 매우 고생 중입니다. 매우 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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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중. 와, 이 녀석만 나와주면 딱 좋겠는데? 못 나올라나? 왔다. 깨고 깨고로 자식들. 빵탱.
어? 그렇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늦었어. 너도 나와. 니코, 니코니. 물론 니코는 아니지만 어쨌든 니코 콜라보 있던 녀석. 멈춰? 그렇지. 멈추고 만지고 짜짜짜. 구리구리 뱅뱅. 빠센. 더치볼브보다는 저 녀석이 낫겠죠? 빠센. 그렇죠. 메라를 한 마리 더 넣을 걸 그랬나? 근데 어차피 기본 엘리멘탈 피시즈는 그 에이리언의 맷집이기 때문에 메란 한 마리 더 넣어주면 thank you. 다치볼브도 go. 묶어주고 빠. 좋아요. Easy. 아, easy 챕터에서 이틀을 하다니 매우 불쾌하구만. 빠센. 윈디 하나 더 넣어주고. 그렇지. 개골 개골 개골이 노래를 한다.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빠센. 다 모여서 빠센. 아우, 야, 왜 이렇게 단단한 거야 이거? 왜 이리 단단하니? 좋아요. 일단 돌고래랑 뚜껑 날아갔고요. 사이버스만 제끼면 충분할 것 같다. Easy하다. 안 닿쥬? 에일 쿠로사와 안 닿쥬? 그렇지. 바로 천둥 부활 천둥 천둥 쳐! 와우, 그렇지. 좋아요. 천둥포로 막아줄게. 한번 천둥 쳐! 그렇지. 바 바 바 바 바 바 바 바. 그렇지. 천둥 쳐, 천둥 쳐! 바바바바바바바. 그렇지. 잘 가시고요. 너는 바지 사장이야. 진정한 강자들은 따로 있지. 아, 엘리멘탈 픽시즈 처음에는 아, 뭐 이런 애들이 다 있어. 뭐 이런 걸 만들었어. 아, 어? 현질 유도용 막 이랬었는데 너무 든든합니다. 이제는 너무 든든하군요. 아, 젠장 젠장 젠장. 어허, 이걸 이런 식으로 갔다. 대박사. 그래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이걸 뭘로, 저 좀키를 뭘로 낸다? 일단 복사해봐. 아, 일성 이게 있어서 너무 좋네. 일단 이거 3단 이때 한참 전 스테이지인가 보네 이게. 필요하고 이 녀석을 굳이 가져갈 필요, 아틀란티스로 그냥 혼줄 내줘볼까? 아, 근데 잠깐만, 공따 걸리는 거 아니냐? 아, 무효화 있네. 그래, 너를 차라리 가격 싸고, 그다음에 공중 좋아요. 이런 식으로 좋아서. 아, 잠깐만, 근데 잠깐만, 이 녀석을 넣은 이유는 지금 속성 그 애들 때문에 넣은 것 같은데? 그냥 좀 그거는 시갈레온이 잡고. 어허, 데미지가 뭐가 더 좋지? 근데 얘는 레벨이 높을 텐데? 아, 그닥 높은 것 같지도 않고. 아, 그렇다면 에어본을 굳이 우리 8호기를 쓸 필요 없이, 에어본을 굳이 8호기를 쓸 필요 있나? 연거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연골 뒤에 출발. 집에서의 공포정치 출발한다냐? 집에서의 공포정치 하니까 생각나는 게 요즘 서준이가 이제 거의 유아춘기라고 그래야 되나? 반항기가 <laughs> 와가지고 요즘 조금 혼나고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뭐 심하게 혼내는 건 아닌데 조금 혼내고 있어요. 아주 반항이 그냥 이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우, 동기어진 너무 좋지. 동기어진 타이밍 너무 좋고. 이래야 할 맛이 나죠. 돈을 그득그득 모으고 가면은 웬만해선 지기 힘들다. 지기 힘들지. 지기 힘들지. 그렇지. 얘랑 다이다이에서 또 지기 힘들지. 예예예. 한 대 더 맞고 같이 동기어진. 아우, 지기 힘들지. 그렇지. 동기어진 좋고요. 어우, 지금 만렙 되겠는데? 역시 반인어야. 역시 반인어라고. 반인어만 만세. 아우 아우, 빠테 빠테. 동기어진? 동기어진. 아우, 깔끔 깔끔. 반인어 미쳤어요. 짜짜라짠짠짠짠 바니너. 빡빡빡빡빡빡. 켄터키 후라이드 쫀쫀해요 빠밤. 양념치킨을 만들어준 자식아. 아주 양념치킨 씨앗. 양념치킨 씨앗. 그렇지, 좋아요. 이제 슬슬 가볼까요? 두려울 게 없는데 지금? 두려울 게 없다고 나는 지금. 들어와. 들어와. 우와 씨. 씨. 뭐야, 반인 하나 어디 갔어? 또씨. 쉣. 또 혼쭐 나봐야겠구만. 나 영걸이야. 나 영걸이야. 영걸. 나 영걸이야. 자, 집중해서 봐야죠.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이 녀석들. 야좀씨.
아우, 안돼 안돼. 아우, 안돼. 왜 이래. 아, 저 또 죽일 텐데. 홀리. 어쩜 좋다. 그렇지. 백타야. 백타야 힘을 내. 백타, 백타 힘을 내. 백타, 백타 힘을 내. 그렇지. 백타 너밖에 믿을 게 없어. 자, 빨리 와라 아좀씨. 너의 상대는 여기 있다. 백타, 백타. 입 벌려. 입 벌려. 아, 뭐 하는 거야? 아좀씨 입 벌려. 벌렸다 씨. 빨리 잡아야 돼. 백타 죽는다. 죽여! 빠세. 가자. 시갈레온도 있어. 그렇지. 밀어. 붙여. 할 수 있어 너희들은. 그렇지. 죽여. 죽여. 공따 걸고 빵이야. 공따 걸고 빵이야. 그렇지. 좋아 좋아. 아틀란티스 너의 능력을 보여줘. 너의 능력을 보여줘. 아틀란티스 능력을 보여줘. 아틀란티스 능력을 보여줘. 와, 아틀 벌써 쿨 돌았어요. 든든하죠? 아틸 한 마리 더. 수송선 추가. 수송선 추가. 뻥 뻥 뻥. 짤딜급이겠지만 어쨌든 쏴라 쏴라. 만 데미지라도 넣어라 넣어라. 쏴라 쏴라. 벙벙벙. 좋습니다. 이지하네요. 이제 뭐 아점씨도 긴장이 되지가 않는다. 너무 우습구나. 뭐야, 뭐가 띵동했지? 띵동 띵동. 좋아요. 아, 백타 너무 잘해줬어요. 앞선에서 아주 환상적인 드리블을 해준 우리 백타마에게 박수를 보내면서 이번 챕터는 역시 좀 쉽네요. 쉬운 챕터다. 크게 고민할 필요가 없다. 아니면 어떠한 방식으로 좀 짜여 있다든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한 속성만 주로 나오면 쉬워요. 아줌씨 빼놓고 다 떠적 떠적 해놓으면 되니까, 발라놓으면 되니까 역시 쉽다. 어우, 이거 드롭 보상도, 드롭이 아니지, 이거 재료도 아주 깔끔하게 주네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벌써 두 개를 끝내주면서 이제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이제 다음에 독재자의 맛 끝내고 이제 헬스 인생부터 헬창부터 시작하는데, 딱 그러면 여기까지. 그렇죠? 딱 요만큼 남네. 요만큼 남네. 요만큼.
딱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딱 쭉. 이거 금방 끝나죠 뭐, 그죠? 이제 2성은 다 깨간다. 좋습니다. 2성은 다 거의 다 클리어 가고 있고요. 이제 3성 들어가야 될 차례. 좋습니다. 금방 올 것 같습니다. 그 차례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유바.